한국마사회가 오늘 영천 경마공원 설계업체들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지난 2009년 경마공원 후보지로 영천이 선정된 뒤 9년 만에 건설이 사실상 시작된 겁니다. 영천시 금호읍 일대에 들어서는 경마공원은 기존의 경마장과 공원이 결합한 형태로 오는 2023년 개장할 예정입니다.
레저세 문제 등 관련 법규를 정비를 해서 원안대로 추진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계적인 명품 경마공원으로 탄생할 것입니다.
규모는 66만 제곱미터로 당초 계획의 절반가량이지만 앞으로 2단계 조성 사업을 통해 규모를 147만 제곱미터로 늘릴 계획입니다.
당초 계획을 1단계, 2단계로 나눠서 연차적으로 추진을 하자는 게 마사회 그리고 또 경북도 영천시가 추진해 나가는 어떤 방식입니다.
이처럼 경마공원 건설 사업이 속도를 내면서 고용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 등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하지만 지방세 감면을 위한 관련법 개정 과정이 여전히 남아있고 말산업 관련 사업 유치를 비롯한 과제도 많습니다. 경상북도와 영천시는 경마공원이 당초 규모대로 조성되면 1,500명의 고용 창출과 1,500억 원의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TBC 박용훈입니다.